이번 강의 주제는 소울 두 번째 리듬으로 예제곡 밤에 떠난 여인을 연주하는 것입니다. 교재 백이십사 페이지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소울 두 번째 리듬, 리듬 악보 분석표로 같이 리듬 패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박스 같이 보시고요. 첫 번째 박자, 자, 다, 아, 다, 아. 자, 이렇게 되네요. 두 번째 박자, 다, 아, 다, up. 세 번째 박자, 다, up, 다, 아. 네 번째 박자, 다, 아, 다, 아. 자, 아, 규칙성에서 벗어나는 부분 없으세요. 그런 이유로 소울 첫 번째 리듬보단 조금 쉬우실 듯 합니다. 자, 연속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한마디 패턴만 진행할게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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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다, 다 이렇게 되네요. 자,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어, 어, 계속 같은 패턴을 연출하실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도록 합니다. 같이 할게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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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다, up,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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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단, 단. 조금 빨리 해볼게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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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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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하얀 손을 흔들며 입가에는 예쁜 미소 짓지만. 자, 계속 같이 갈게요. 커다란 검은 눈에 가득 고인 눈물 보았네. 자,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됩니다. 야, 만만치는 않으시죠? 자, 어, 밤에 떠난 여인 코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코드가 어마무시합니다. B 플랫, B 플랫 서스 포, C 마이너, 에프 세븐, D 마이너, G 마이너, 하이 코드 천지네요. 자, 우선 우리는 이런 곡의 코드를 우선 연주하실 수 있는 실력은 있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방식으로 연주하실 수 있으셔야 되세요. 그런 의미에서 코드 확인해 보면 B 플랫, B 플랫 서스 포는요, 이 번 줄 삼 플랫 누르고 있는 새끼손가락을 이 번 줄 사 플랫으로 한 칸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세요. 어, 만만치 않아요? C 마이너 이렇게 잡을 거고요. 에프 세븐, F에서 새끼손가락 떼면 에프 세븐, D 마이너, G 마이너 코드 세 번째 플랫 아래치고 E 마이너처럼 이렇게 잡는데, 우리는 요거, 요번 예제 구간에서는 이렇게 안 잡을 거예요. 저희 어떻게 할 거냐면, 자, B 플랫 코드를 이제 조음김을 할 건데요. 그 백이십사 페이지 결과를 먼저 보실게요. B 플랫은 A 코드, B 플랫 서스 포는 A 서스 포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예전에 조음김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었었죠. 그거 C, D, E, F, G, A, B, C 적어놓고 어, 모든 코드를 반음씩 이렇게 내려보시는 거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어, 어려우시면 그냥, 어, 제가 이미 적어져 있는 그 제가 이미 이렇게 적어 놓은 그 그대로 코드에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필로 악보 위에 전부 다 적어 놓으세요. B 플랫은 음, A 코드로, B 플랫 서스 포는 A 서스 포로, 뭐 C 마이너는 B 마이너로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연필로 적어 놓으시면 좋을 거, 그렇게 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바뀌어 있는 코드로 저희는 연주할 거예요. A 코드, A 서스 포는 A 코드 잡은 상태에서 약지 손가락, 어, 이 번 줄 잡고 있는 손가락을 삼 플랫으로 한 플랫 더 body 쪽으로 밀어주시면 되는 거. 자, C 마이너는 B 마이너로 잡고, 에프 세븐은 이 세븐으로 잡고, 그리고 D 마이너는 C 샵 마이너, C 샵 마이너 이렇게 잡네요. 세 번째, 네 번째 플랫 바래 치고 A 마이너처럼 G 마이너, F 샵 마이너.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저희가 확인해야 될 게 B 플랫 서스 포니까 여기서는 사실 첫 번째 플랫에 capo를 물리고 진행을 하면 이 상태에서 A 코드를 잡고 진행하면 음, 오리지널 키와 동일해요. 근데 우리 그냥 요 capo 그냥 끼우지 않은 상태에서 반키 내린 상태에서 그냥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에 떠난 여인 진행할 텐데요. 솔 두 번째 리듬 적용하다 보니까 어, 한 마디에 두 개의 코드 나오는 구간이 있죠. 그러면 우리 세 번째 뭐, 박자에서 박힌 코드 소리가 나는 거. 그러면 A 코드에서 A sus four 잡으실 때 이 타이밍에 가는 거, 네, 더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A 코드 잡은 상태에서 A sus four 잡으실 때 저처럼 이렇게 약지 손가락 한 칸 밀어도 되고요. A 코드 잡은 상태에서 어, 새끼손가락으로 어, 이 번 줄 삼 플랫 이렇게 눌러 뗐다 눌렀다 하는 식으로 연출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밀어서 연출하는 게 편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 한마디 연주하고 예절곡 밤에 떠난 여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손을 흔들며 입가에는 예쁜 미소 짓지만 커다란 검은 눈에 가득 고인 눈물 보았네. 자창가에 힘없이 기대어 나의 손을 잡으며 안녕이란 말 한마디 다 못하고 돌아서 우네. 언제 다시 만날 수 있나, 기약도 할 수 없는 이별, 그녀의 마지막 남긴 말 내 맘에 내 몸에 보면 자, 저는 일 절로 끝냈지만 여러분들 이 절, 삼 절 이렇게 계속 진행해 보시면 곡의 원래 분위기하고 잘 맞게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아, 소울 첫 번째 리듬과 마찬가지로 소울 두 번째 리듬도 우리가 슬로우 고고 리듬으로 반주되는 많은 곡들 연주할 수 있으시니까 꼭 밤에 떠난 여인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알고 계신 많은 곡에 소울 두 번째 리듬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